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양평 소나무부동산 시골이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앞에 보이시는 한옥주택인데요. 급매가 사억 오천에 의뢰받은 정말 괜찮은 매물입니다. 주거용, 펜션, 작업실, 전시장, 창작공간, 기타 근생용도로 적합한 이 이 차선 대로변에 접한 한옥 매물입니다. 이 차선 대로변에 접해 있기 때문에 손님들이 찾아오기 좋은 그런 입지입니다. 예, 드론으로 찍은 영상입니다. 주변 한번 쭉 보시고요. 이 도로 건너편에는 이렇게 넓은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하천이 이 방향으로 흐르고요. 남한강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예, 좀 더 위에서 촬영한 사진이고요. 뒤쪽에 이런 구옥이 있고요. 이런 집들이 보이네요. 예, 좀 더 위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 팔십팔 번 지방도가 나오고요. 지금 보이진 않지만 남한강이 흐릅니다. 주변 혐오시설 전혀 없는 입지고요. 주택에서 바라본 전망입니다. 주택에서 바라본 전망이고요. 보시다시피 예, 한적한 시골 마을입니다. 예, 주택 바로 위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요 집이죠. 자, 이 주택은 남향집입니다. 이쪽이 남쪽이고요. 반대쪽은 북쪽이고요.
자, 이쪽은 서쪽이죠. 서쪽. 이쪽이 동쪽이고요. 그래서 해가 여기서 떠서 이렇게 가겠네요. 하루 종일 햇살 잘 드는 남향집입니다. 자, 매물번호 에이 공육삼 번이고요. 양평군 강하면 동오리 소재입니다. 지도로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하고 거의 접한 부분에 있습니다. 남한강 아래쪽으로 제일 가까운 양평에 있고요. 서울에서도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자, 매매가는 사억 오천만 원에 의뢰받았고요. 한옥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지금 최근에 제가 알아본 바로는 <clears throat> 한옥 건축비가 평당 천만 원 이상을 호가합니다. 천만 원 이상 하기 때문에 이제 뭐 원가 이하라는 걸 당연히 아실 수 있겠죠. 자, 대지 면적은 백구십 평, 건물은 육십사 평이고요. 방은 일, 이 층 합해서 총 세 개, 욕실은 두 개 있습니다. 자, 건축구조 한옥 목구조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 참고로 이 층은 심야전기입니다. 이 층은 심야전기입니다. 자, 준공은 이천칠 년도에 났으며 향은 남향이고요. 입주는 삼 개월 내에 협의 가능합니다. 자, 건축물 용도는 단독주택이고요. 여기 용도지역 농림지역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수도는 지금 상수도 연결되어 있고요. 마을 상수도도 인입되어 있기 때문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체는 두 대 이상 가능하고요. 자, 참고로 앞에 있는 비닐하우스 그 부분은 제외고요. 원하시면 약 이백 평 정도 추가 매입 가능합니다. 자, 이 집은 황토와 향나무로 지은 한옥주택이고요. 이 차선 대로변에 위치해서 전시관이나 창작공간, 펜션, 기타 근생 용도로 적합합니다. 자, 해초를 섞어서 점성을 높여 황토 흙으로 외부와 내공을 시공했고요. 자, 일 층은 약 서른일곱 평, 현관문은 두 개가 있고요. 한 공간은 현재 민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소소하게 수익 창출 가능하고요. 이따 영상으로 보시면 이해 가실 겁니다. 자, 이 층은 약 스물두 평, 방 두 개, 거실, 주방, 욕실 한 개가 있고요. 자, 창고는 황토 구들방 겸용으로 사용 중입니다. 양평역은 약 십이 킬로미터 떨어졌고요. 그 대중교통은 약간 불편한 편이지만 서울과 거리 가깝기 때문에 자차로 이동하시기 편합니다. 저희 홈페이지 네이버에 소나무부동산 치시면 나오고요. 카페 시골이장의 양평전원주택, 양평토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양평군 강하면 동오리 현장에 나왔습니다. 앞에 있는 주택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정말 눈에 띄는 웅장한 한옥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했고요. 자, 도로 건너에는 이렇게 넓은 개울이 흐릅니다. 이렇게 충분히 내려가서 놀 수도 있고요. 여름에 수량 많을 때는 정말 물놀이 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겨울인데도 수량이 굉장히 많죠. 예, 입구는 이렇게 멋진 문으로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들어가면 바로 황토방, 창고 겸 황토방, 그리고 앞에 주택이 보이죠. 예, 보기만 해도 웅장하죠. 마당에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주인분께서 만들었네요. 자, 이쪽은 그냥 자질구레한 짐 넣을 수 있는 창고고요. 자, 이쪽은 황토 구들방인데 문 열어보진 않겠습니다. 자, 이쪽에 장작 집힐 수 있는 아궁이가 있고요. 예, 지금 좀 보수 중이라고 합니다. 예, 한번 쭉 둘러보시겠습니다. 자, 현관 들어가기 전에 좌측을 보시면 이렇게 데크 공간이 있고요. 이 공간은 지주분께서 민박으로 이용 중이십니다. 이렇게 바베큐 해 먹을 수 있는 장비도 있고요. 예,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잘 꾸며져 있죠? 조그만 싱크대 주방 공간도 보이고요. 자, 여기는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침대도 있고요. 이렇게 멋진 창문을 가리는 문도 있네요. 자, 여기는 게스트룸으로 쓰셔도 좋고 지금처럼 민박으로 소소한 수익을 얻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별도의 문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예, 밖으로 나왔고요. 한번 경계를 따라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마당 중간중간 화단이 잘 가꿔져 있고요. 자, 이 집 경계로는 철망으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큰 소나무도 있고요. 예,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앞쪽에 건물이 없기 때문에 나름 괜찮은 전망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세 시 삼십 분인데요. 볕도 잘 비치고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기 때문에 이렇게 즐겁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발장이 있고요. 자, 일 층 공간이 굉장히 넓죠? 자, 천장도 한번 보시고요. 예, 나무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나무는 향나무와 더글라스 목재를 혼합했, 혼합해서 시공했다고 합니다. 자, 이 공간은 지주분의 개인 사무 공간인데요. 이렇게 멋지게 조선문도 달았고요. 이렇게 지붕도 이렇게 기와를 얹어서 멋을 냈습니다. 네, 이런 사무 공간이 있고요. 여기 나중에 뭐 원치 않으시면은 충분히 철거도 가능합니다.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고요. 자, 이쪽은 뭐 창고 겸 다용도실 되겠습니다. 예, 넓은 일 층 공간이었고요. 자, 이 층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이런 문으로 분리를 해놨고요.
예, 올라오자마자 주방 공간이 있고요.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네, 굉장히 훈훈하네요. 여기 펠릿 보일러 같은데요. 펠릿 보일러와 겸용하면 따뜻하게 겨울을 지낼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넓은 데크 공간이고요. 자, 거실에서 밖을 바라본 전경입니다. 앞에 버스도 다니고요. 앞에 비닐하우스도 있죠. 자, 원하시는 분은 저 비닐하우스 공간도 매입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 층에는 이렇게 화장실, 우리 방, 첫 번째 방이 있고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여기 두 번째 방이 있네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이렇게 이 차선 지방도 접해 있고 나름 오픈된 공간에 있기 때문에 어, 여러 사람이 찾아오기 쉬운 위치입니다. 그래서 수익 목적의 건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지금 지주분께서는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고 일 층은 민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한옥 건물이고요. 혹시라도 땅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앞에 있는 비닐하우스 공간 약 이백 평 되는데요. 추가로 매입 가능합니다. 추가로 매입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이 한옥 건물에 대해 궁금하신 분이 있으면 저희 소나무 부동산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